퇴근 후 저녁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고 싶으신가요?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재미를 발견하고 싶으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스치는 시간을 빛나는 기회로 바꾸는 똑똑한 저녁 시간 활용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토네이도 출판사로부터 책 미래는 저녁 8시에 결정된다를 협찬받아 제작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바라는 거 다해 줄여서 바다입니다. 오늘은 똑똑하게 저녁을 활용하는 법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똑똑한 저녁 시간 활용법 첫 번째, 시간의 주도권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은 아침형 인간인가요? 저녁형 인간인가요? 아침형 인간만 갓생을 사는 거고 저녁형 인간은 안 좋은 걸까요? 이 책의 저자를 비롯해 수많은 자기계발의 대가들은 새벽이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춰서 하고 싶은 일을 하면 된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저녁 8시, 미라클 모닝보다 더 중요한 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시간을 주도적으로 찾는 거라는 거죠. 더불어 결과적으로 같은 행동이어도 시간을 의식적으로 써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책 미래는 저녁 8시에 결정된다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일상의 선택들이 쌓여 나라는 사람이 만들어진다. 그 선택은 의식적으로 내린 선택과 무의식적으로 내리는 선택으로 나뉜다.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 모두 자신이 선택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퇴근 후 습관적으로 TV를 켜고 잠들기 전까지 보는 것과 지친 뇌를 충전하는 등 필요에 의해 일정 시간 TV를 보는 것은 다르다. 여러분도 트렌드나 대세가 아닌 나에게 맞는 최적의 시간은 언제인지, 나만의 시간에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 주도적으로 생각하고 시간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똑똑한 저녁 시간 활용법 두 번째, 해야 할 일을 기반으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가슴 뛰는 일로 수익 창출이 되고 생계까지 유지할 수 있으면 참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책 미래는 저녁 8시에 결정된다에서는 본업으로 삶의 근간을 만들고 그 위에 내가 좋아하는 일을 쌓으면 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다시 말해 본업으로 안정성을 확보하고 좋아하는 일은 사이드 프로젝트로 마음껏 시도해 보자는 거죠. 무엇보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것이라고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사회에서 원하는 모습이 아닌 나 자신으로 사는 시간은 어떻게 보내야 할까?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다면 어떤 일을 선택할 것인가? 그 일을 선택하는 기준은 이득이 아닌 기쁨이어야 된다고 생각한다. 나에게 무엇이 더 이득인가 보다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즐거움을 느끼는가가 먼저 고려되어야 한다. 여러분도 나에게 이득이 아닌 기쁨을 주는 일은 과연 무엇인지 곰곰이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똑똑한 저녁 시간 활용법 세 번째, 지속할 장치를 만드는 겁니다. 아무리 좋아하는 일이라도 퇴근 후에 꾸준히 시간을 할애해 사이드 프로젝트를 지속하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인간의 의지는 생각보다 약하고 우리는 주변 환경이나 기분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반드시 좋아하는 일을 지속할 장치가 필요한데요. 책 미래는 저녁 8시에 결정된다에서는 실행과 지속을 위해 세 가지를 점검하라고 말합니다. 만약 이 일을 실패하면 누구에게 피해를 주는지, 나의 이미지가 실추되는지, 금전적으로 손해를 입는지를 분석하고, 그렇지 않다면 현재 상황과 환경이 나를 움직이도록 만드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제가 대학생 때 신문 스터디를 약 2년 동안 참여했는데요. 그때 언론사별로 담당 멤버를 정했고요. 각자 헤드라인을 정리해서 모임 전에 자료를 업로드해야 했어요. 이후 오프라인으로 만나 정리된 자료를 서로 공유하는 식으로 스터디를 진행했었습니다. 자료 미업로드, 오프라인 모임 불참 시 소정의 벌금을 내야 했고요. 내가 맡은 언론사의 기사를 정리해오지 않으면 남에게 피해를 주죠. 그리고 나의 이미지가 실추되며 금전적인 손해를 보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다니며 스터디도 꾸준히 병행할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사이드 프로젝트 커뮤니티 참석, 유료 프로그램 등록, 가족, 친구들에게 선언하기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여러분의 소중한 저녁 시간을 똑똑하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똑똑한 저녁 시간 활용법 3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오늘 소개드린 이야기 외에도 평범한 공학도에서 구글 디자이너가 된 저자가 저녁 시간을 활용해 한국에서 직장을 다니며 미국 유학을 준비했던 이야기, 에어비앤비로 부수입을 만든 사례, 일정 관리를 도와주는 OKR template 등 더 다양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책 미래는 저녁 8시에 결정된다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바라는 거 다해 줄여서 바다해였습니다. 여러분도 바라는 거 다해요. 그럼 안녕!